음, 원장님은 상처 잘 안 받으시나요?
저는 상처는 똑같이, 누구나 상처는 똑같이 받는 것 같아요. 근데 주목받고 이러는 게 조금 괴로웠지만 마음은 좀 아프지만 누군가 나를 뒤에서 송곳으로 찌른다는 건 내가 앞서가고 있다는 뜻이니까요.
저는 원장님 흑, 흑발 존버하고 있어요.
아, 알겠습니다. 다음 주에 꼭 시까맣게, 아주 까맣게 할까?
음, 원장님 언제나 항상 긍정적인 모습 좋아요. 흐흐.
네, 저는 긍정적인 편입니다.
저는 우울한 편이에요.
아, 근데 나도 작년에 우울증이 되게 심했는데 그때조차도 나는 긍정적이었어.
<laughs>
내가 이걸 벗어날 거라고 믿었거든.
음, 음.
그래서 벗어난 것 같아요. 음.
아, 제나님 저랑 성격 비슷하신 것 같아요. 저도 우울질이에요. 아, 저도요.
근데 우울하게 뭐가 있어? 이렇게 젊고 체력도 좋고 힘도 좋은데 예쁘고.
아니, 막 긍정적이려고 노력하는 게 더 힘든데.
아니, 거울 보면 기분 좋지 않아?
이십 대 때로 돌아간다면 뭘 꼭 해보라고 하고 싶나요?
저는 이십 대 때 어, 여행을 많이 다녔는데 솔직히 삼십 대 이후로 더 여행을 많이 다니긴 했어요. 외국 여행 같은 경우는. 근데 이십 대 때 좀 더 친구들이랑 여행을 많이 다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런 생각도 해요. 음.
수험생인데 너무 지쳐서 책이라곤 꼴도 보기 싫은데 어떻게 극복할까요?
그럴 때는 저도 그럴 때 있었어요. 그러니까 저는 고이 때부터 공부했지만, 그러니까 공부를 길게 한 사람들은 막 지치는 것 같아요. 번아웃이 오고 정말 힘을 내야 될 고삼 때 막 번아웃 오고 이런 경우를 많이 보는데, 저는 고이 때 딱 시작했으니까 고일 겨울방학 때부터.
음.
그런데도 저는 고삼 삼월 달에 번아웃이 와가지고 보물돈 또 타거든요.
음.
그래서 거의 한 달을 쉬었어요. 그냥 진짜 책이 꼴보기 싫을 때 책을 덮어버렸어요.
음.
그러고 나서 한 사월부터 막 다시 달렸으니까 더 열심히. 약간 개구리도 약간 뒷걸음질, 뒷걸음질을 쳤다가 더 멀리 뛰듯이 너무 꼴보기 싫으면은 잠깐 쉬는 것도 방법인 것 같아요. 바람 좀 쐬고.
음, 원장님은 상처 잘 안 받으시나요?
저는 상처는 똑같이, 누구나 상처는 똑같이 받는 것 같아요. 근데 그 회복하는 힘이 다른 것 같아요.
음.
음, 좀 뭔가 부끄럽더라고요.
음.
음.
원장님은 스트레스 받으실 때 어떻게 푸시나요?
저는 제가 하고 싶은 거예요. 근데 제일 소확행은 진짜 그 잠깐의 시간을 들여서 뭐 공원이나 숲속 산책을 하거나 뭐 한강시민공원 쪽에 산책하거나, 어, 아까 양재천 산책하고 왔는데 <gasps> 너무 좋은 거예요. 잠깐 하고 왔는데도. 뭐 산책이 저에게 기쁨을 주더라고요.
음. 음. 어, 두 분 방송 힐링이에요. 답변 고맙습니다. 수지님 말 한마디 한마디 연륜이 묻어나서 좋아요.
아, 정말요? 그쵸, 그쵸.
음.
네, 감사해요. <laughs>
음, 플레이리스트 궁금해요, 제나님. 이승철 내가 많이 사랑해요. 저는 여러분 이제 졸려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
들어간대요.
네.
<laughs> 라방 꺼주세요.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. <laughs> <laughs> 뭐 나방을 꺼달래. 빨리 돌려서 다시 보고 싶으시대요.
알겠어요.
너무 귀여우신 것 같아요.
빨리 빨리 꺼주세요.
<laughs> 그러면 내일 또 봬요. 너무 감사해요.
읽어줄까?
댓글? 그래 그래 그래. 댓글 읽어주려고. 아유, 우리 제나가 그냥.
하루 계획을 세워서 활동하시나요?
어, 안 세우고 싶어도 세워져요. 그러니까 그냥 그 아이폰 달력에 다음 할 일을 딱딱 하고, 음, 보통 전날 저녁 때쯤에 어, 내일 할 일 뭐지? 요거 요거다. 그리고 저는 그래요. 한 달치 진료 계획이 나오니까 진료 비는 날은 아, 이날 운동 잡고, 아니면 어떨 때는 푹 쉴 때도 있고. 그러니까 어, 뭐 이렇게 복잡하게 살진 않아요. 저는 진짜 뇌가 단순해요, 사실.
남의 시선을 너무 의식하고 눈치를 많이 보는 편인데 이거 어떻게 고칠 수 있을까요? 수진님이랑 제나님은 언제나 당당해 보여서 부러워요.
제나님은 어떠신가요? 남의 시선 의식해? 괴로워?
전 그래서 약간 무인도 같은 데 가서 혼자 살고 싶어요.
음. 근데 나는 어렸을 때부터 워낙 익숙해서, 왜냐면은 음, 내가 서울대를 입학했을 때는 이만하고였는데 그 중에 아는 사람이 하나도 없었어요. 되게 행복했거든요. 근데 그 전에 제가 서울로 꼭 오고 싶었던 이유가 저는 지방에서 되게 주목받는 아이였어요. 그러니까 뭐 그 정도는 아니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, 그것도 그 외, 잘, 되게 잘 나가는 외과의사의 딸로서 굉장히 주목을 받았어요. 그리고 공부도 나중에는 꽤 잘했으니까 주목받고 이러는 게 조금 괴로웠지만, 저는 좀 머리가 단순해가지고 약간 아메바 단세포 기질이라서 포커싱을 잘하죠. 놀 때는 노는 거에 엄청, 엄청 포커싱했고, 그 다음에 서울대라는 목표를 고이 때 가지기 시작해부터는 오로지 저는 그냥 focusing, imagination, 내가 할 공부에만 집중하고 내가 돼야 될 서울대생의 모습에 집중했기 때문에 남의 시선에 저절로 이렇게 되게 자유로워지더라고요. 음.
어, 제 질문요. 수진님 개성 있는 성격과 자기관리 철저해서 질투하며 살짝 빈정거리는 지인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대시하, 아니, 대, 대시래.
무시해요.
대처하시나요? 무시? 물음표.
음, 그냥 대꾸 안 해요. 나를 질투하는구나. 그러니까 갱, 얼마 전에도 느낀 게, 어, 열아홉 살 때부터 제가 친구니까 거의 삼십삼 년간의 친구인데, 이제 오랜만에 카톡을 하게 됐는데 거기에 빈정거림과 질투와 모든 게 느껴지더라고요. 그냥 한 문장에서. 저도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약간 그게 촉이 이제 와. 어, 얘는, 얘도 충분히 잘 살고 되게 훌륭한 사회적 위치에 있고 재력도 그렇고 충분히 훌륭한데 나를 질투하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그렇게 좋아 보이나? 음, 내가 잘 나가 보이는구나. 내가 좋아 보이는구나. 이렇게 그냥 오히려 생각해요. 그렇게 생각하는 게 위안되죠. 마음은 좀 아프지만 누군가 나를 뒤에서 송곳으로 찌른다는 건 내가 앞서가고 있다는 뜻이니까요.
음, 손님 돈 많은 백수인데 제나님이 제 롤모델이에요.
저는 부업도 하고 굉장히 바빠요.
부업 지금 라이브 댓글 읽어주기.
저는 안
우리 메이의 부업 라이브 때 껴들기. 보여주세요. 얼굴 보여주세요.
너무 싫어한다.
응?
너무 싫어.
너무 싫어하네. 놔주, 놔줄게요. 응. <laughs> 털.
아.
주세요. 응. 안녕.